皆さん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여러분, 레이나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생활 속에서 만나볼 수 있는 일본어 독해문을 같이 학습해 보려고 해요. 독해문은 단순하게 해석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어 표현을 일본에서는 어떻게 표현하는지도 익힐 수 있는데요. 직역도 중요하지만 의역도 중요하다는 거 생각하시면서 천천히 즐겁게 공부해봐요. 이번 강의에서는 조리할 때 사용하는 문장을 해석해보고 조리 시 필요한 단어들도 학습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에게 익숙한 라멘으로 한번 알아볼게요. 라멘 좋아하시는 분들은 일본 컵라면도 많이 드셔보셨을 것 같아요. 컵라면은 우리나라에도 많이 있으니까 아무 생각 없이 조리하다가 망친 적은 없으신가요? 컵라면 중에서 물을 버리는 것, 안 버리는 것, 소스를 먼저 넣는 것, 나중에 넣는 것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첫 번째 사진은 컵라면 조리 방법입니다. 사진 보면서 그동안의 궁금증을 해결해 봅시다. 빨간 경고 표시와 함께 電子レンジ調理不可, 전자레인지 조리 불가라고 쓰여 있네요. 不可는 불가라는 뜻입니다. 불가능이라고 해석하셔도 무방해요. 調理方法, 조리 방법을 지금부터 같이 읽어볼게요. 긴 글을 읽기 싫으신 분들을 위해 간단히 나와 있는 그림 부분부터 보겠습니다. 1번 그림, ソースを取り出す.取り出す는 꺼내다 라는 동사입니다. 해석은 소스를 꺼낸다가 되겠네요. 2번 그림, 熱湯を注ぐ. 熱湯는 뜨거운 물이라는 뜻이에요. 일반적으로 水는 차갑거나 상온의 물을, お湯는 욕조에 들어가거나 차를 마실 정도의 따뜻한 물, 熱湯는 펄펄 끓는 뜨거운 물을 가리켜요. 하지만 제품에 따라 熱湯를 お湯라고 표시하기도 합니다. 注ぐ는 붓다, 따르다 라는 뜻이에요. 즉, 뜨거운 물을 붓는다가 되겠네요. 電子レンジ不可는 전자레인지 불가였죠? 3번 그림부터는 문장으로 살펴볼게요. 1分後、湯切り口を作りお湯を捨てる。 1分後, 1분 후, 湯, 뜨거운 물, 切り口を 잘린 입구를 作り 만들고 お湯を捨てる 뜨거운 물을 버린다. 오잉? 무슨 뜻인가 싶죠? 湯는 앞서 말한 熱湯를 나타냅니다. 切り口는 봉지 등에 자르라고 표시되어 있는 부분을 가리키는데요. 여기에서는 물 버리는 입구 정도로 해석하시면 자연스럽겠죠? 전체 문장은 1분 후 물 버리는 입구를 만들고 물을 버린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어요.
4번 그림 문장도 살펴봐요. ソースを入れよくかき混ぜる.ソースを入れ 소스를 넣고 よく 잘 かき混ぜる 휘젓는다. かき混ぜる는 요리조리 잘 휘젓는다 라는 뜻의 단어입니다. 전체 문장은 소스를 넣고 잘 휘젓는다가 되겠습니다. 1분 완성 비빔면인가 보네요. 이번에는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볼게요. 새로운 단어들 많이 나오니 잘 챙겨주세요. 1. 蓋を1から2まで剥がし、液体ソースの袋を取り出す。蓋を 뚜껑을 1から2まで 1부터 2까지 剥がし 벗기고 液体ソースの袋を 액체 소스 봉지를 取り出す 꺼낸다. 蓋는 뚜껑이에요. 한자나 히라가나로도 쓰이지만 간혹 눈에 띌 수 있게 가타카나로 표시하기도 해요. 剥がす는 벗기다 라는 뜻으로 과일 껍질을 벗길 때도 자주 사용합니다. 液体는 액체, 取り出す는 꺼내다 라는 복합 동사죠. 전체 해석은 뚜껑을 1에서 2까지 벗기고 액체 소스 봉지를 꺼낸다가 되겠습니다. 2. 熱湯を内側の線までゆっくり注ぎ、蓋をして1分待つ。熱湯を 뜨거운 물을 内側の線まで 안쪽 선까지 ゆっくり注ぎ 천천히 붓고 蓋をして 뚜껑을 닫고 1분待つ 1분 기다린다. 内側는 내측, 즉 안쪽이라는 뜻입니다. 蓋をする는 뚜껑을 닫다라는 관용 표현이에요. 전체 문장은 뜨거운 물을 안쪽 선까지 천천히 부어 뚜껑을 닫고 1분 기다린다 라고 해석할 수 있겠네요. 3. 蓋を3から点線に沿って剥がし、湯切り口を作る。蓋を 뚜껑을 3から点線に沿って 3에서부터 점선을 따라 剥がし 벗겨 湯切り口を作る 물 버리는 입구를 만든다. 何々に沿って는 무엇 무엇을 따라서 라고 해석하며 어떤 길이나 안내에 따라 라고 표현할 때 자주 사용해요. 전체 문장은 뚜껑을 3에서부터 점선을 따라 벗겨 물 버리는 입구를 만든다 라고 해석됩니다. 3번에 문장 하나 더 있네요. カップをしっかり持ち、静かに傾け、湯切り口から湯を捨てる。カップを 컵을 しっかり持ち 단단히 잡고 静かに傾け 살며시 기울여 湯切り口から 물 버리는 입구로 湯を捨てる 물을 버린다. しっかり는 단단히, 확실히라는 부사로 しっかり持つ라고 하면 단단히 잡다라는 표현이 됩니다. 傾ける는 기울이다는 동사로 여기에서는 명사 형태로 표현했네요. 전체 문장은 컵을 단단히 잡고 살며시 기울여 물 버리는 입구를 통해 물을 버린다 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마지막 4번 문장입니다. 液体ソースをかけてよく混ぜ合わせて出来上がり。液体ソースを 액체 소스를 かけて 끼얹어서 よく混ぜ合わせて 잘 섞어서 出来上がり 완성.
かける는 끼얹다 라는 표현으로 소스나 국물 등 액체를 끼얹을 때 자주 사용합니다. 混ぜ合わせる는 한데 섞다, 혼합하다 라는 표현으로 よく混ぜ合わせて 한데 잘 섞어서 라고 순서를 조금 바꿔서 해석하면 자연스럽겠죠? 出来上がり는 완성이라는 표현입니다. 레시피나 만드는 설명서 등에서 자주 등장하는 표현이에요. 전체 문장은 액체 소스를 끼얹어서 한데 잘 섞어 완성이 되겠네요. 두 번째 사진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이치란 라멘 밀키트입니다. 이제는 매장뿐만 아니라 집에서도 즐길 수 있게 되었는데요. 밀키트인 만큼 표현들도 조금 다릅니다. 같이 읽어봐요. おいしい召し上がり方, 맛있게 드시는 법이라고 만드는 방법이 나와 있네요. 다음으로는 ご用意いただくもの, 준비하실 것이라는 준비물이 쓰여 있습니다. 一人前 1인분이네요. 여기에서 いただく는 받다라고 해석하면 문장이 이상해집니다. 일본어는 행동하는 사람보다는 안내자, 화자 입장에서 말한다는 것 잊지 마세요. 준비물 한번 봐볼까요? 本品, 一食分, 본품 한 끼 식사분, 鍋, 냄비, 丼, 사발, 大きめの器, 큰 공기, 箸, 젓가락, 水, 물 450ml. 이제 본격적으로 만드는 법 볼게요. 1. 鍋に水を入れ沸騰させる。一人前あたり鍋に 냄비에 水を入れ 물을 넣어 沸騰させる 끓게 한다. 一人前あたり 1인분당. 沸騰させる는 글자 그대로 해석하면 비등시키다, 즉 끓게 하다 라는 표현입니다만 해석할 때는 끓이다 라고 해석하는 것이 가장 자연스럽습니다. 一人前あたり에서 あたり는 무엇 무엇 당을 나타내서 1인분당 이라고 해석할 수 있겠네요. 전체 문장은 냄비에 물을 넣고 끓인다, 1인분당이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다음 문장 2. お好みの硬さに麺を茹でる。お好みの 취향의 硬さに 경도로 麺を茹でる 면을 삶는다. お好み는 취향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여기에서는 원하는, 원하시는으로 해석하면 보다 자연스러울 것 같네요. 硬さ는 딱딱함의 정도를 나타냅니다. 茹でる는 삶다, 데치다라는 표현입니다. 즉, 원하는 익힘 정도로 면을 삶는다라고 해석하면 자연스럽겠죠? 오른쪽 표에 麺の硬さ, 면의 경도, 茹で時間の目安, 삶는 시간의 기준이 있는데 우리는 면을 경도로는 잘 말하지 않으니까 익힘 정도라고 표현하면 어떨까요? 目安는 목표, 대중, 기준 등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硬め는 딱딱함, 基本은 기본, やわめ는 부드러움으로 덜 익힘, 기본, 푹 익힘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 器に移し赤い秘伝の粉を加える。器に 그릇으로 移し 옮기고 赤い秘伝の粉を 빨간 비전가루를 加える 더한다. 秘伝는 비밀스럽게 전해져 내려온다라고 해서 비전이라고 합니다. 비법으로 의역해도 괜찮겠죠? 粉는 가루를 가리켜요. 加える는 더한다라는 뜻의 동사로 양념이나 재료를 더할 때 자주 사용하고 넣는다라고 의역하셔도 괜찮습니다. 전체 문장은 그릇으로 옮기고 빨간 비법 가루를 더한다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노란색 경고 표시도 읽어봐요. とっても辛いので少量ずつ加えてください。とっても辛いので 매우 맵기 때문에 少量ずつ 소량씩 加えてください 더하세요. 少量는 소량이라는 뜻입니다. 전체 문장은 매우 맵기 때문에 소량씩 더하세요가 되겠네요. 이제 순서는 끝났는데 밀키트다 보니까 이런 문장도 있네요. 같이 읽어볼게요. お好みでチャーシューやネギ、キクラゲ、海苔などトッピングを加えるとより一層美味しくお召し上がりいただけます。お好みで 취향대로 チャーシューやネギ, 차슈나 파, キクラゲ, 목이버섯, 海苔など 김 등 トッピングを加えると 토핑을 더하면 より一層 한층 더 美味しく 맛있게 お召し上がりいただけます 드실 수 있습니다. お好みで는 취향대로 혹은 원하시는 대로 라고 해석해 주세요. より一層는 한층 더 라는 표현입니다. 전체 해석은 취향대로 차슈나 파, 목이버섯, 김 등 토핑을 더하면 한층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가 됩니다. 문장이 길지만 재료들이기 때문에 해석 자체는 어렵지 않아요. 이번 기회에 재료들 이름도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마지막 당구장 표시도 꼼꼼히 읽어볼게요. 調理の際、やけどには十分ご注意ください。調理の際, 조리 시 やけどには 화상에는 十分 충분히 ご注意ください 주의하세요로 이루어진 문장으로 여기에서는 やけど, 화상, 十分 충분히 라는 표현들 체크해 주세요. 조리할 시 화상에 충분히 주의하세요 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마지막 문장입니다. 開封後は賞味期限にかかわらずお早めにお召し上がりください。開封後は 개봉 후에는 賞味期限に 상미기간에 かかわらず 상관하지 말고 お早めに 빨리 お召し上がりください 드세요. 開封는 개봉이란 뜻입니다. 賞味期限는 상미기간이라고 쓰여 있지만 우리나라는 소비기한이 있죠. 소비기한이라고 해석하면 적절하겠네요.
何々に関わらず는 무엇 무엇에 상관하지 말고 라는 표현입니다. ず가 부정을 나타내는 것 잊지 마세요. 전체 문장은 개봉 후에는 소비기한에 상관없이 빨리 드세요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 문장을 잘 해석할 수 있을까? 너무 복잡한 것 같은데 싶기도 하지만 막상 해보니 생각보다 어렵진 않으시죠? 중급으로 가기 위해 가장 큰 토대는 어휘입니다. 어휘를 많이 알아두셔야 새로운 표현들을 익히고 문형들을 엮어 문장을 만들거나 해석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새로운 단어와 표현은 따로 필기하시고 꼭 외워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강의에서 만나요. 바이바이.